손바닥과 발바닥에 장착된 체성분 단자를 통해 근육량과 체지방률, 체수분, 단백질, 무기질, 체질량 지수 등 체성분을 분석합니다. 분석된 데이터가 체형을 파악해 그에 맞게 마사지의 강도를 조절합니다. 바디프랜드가 홈 헬스케어 플랫폼 기술을 접목한 차세대 안마의자 다빈치를 출시했습니다.
헬스장에 가면 있는 퍼스널 트레이너처럼 체성분을 측정하고 분석하여 내 몸에 꼭 맞는 마사지를 제공해 주면서 몸의 밸런스를 잡아주고 건강관리를 해주는 최첨단 기술력을 지닌 제품입니다. 오늘 또다시 남들과 다른 새로운 신제품을 출시하면서 이제 저희 바디프랜드는 제이의 도약을 시작하였음을 확신합니다.
핵심 특징은 체성분 측정입니다. 측정한 결과로 사용자를 고도근육 비만형부터 마른형까지 여섯 개 유형 중 하나로 구분하는데 유형에 따른 맞춤형 마사지 패턴을 사용자가 고르면 됩니다. 지금까지는 사용자가 내 몸에 맞는 강도를 감으로 찾았는데 다빈치의 경우 객관적인 체성분 데이터로 마사지 패턴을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체성분과 마사지 기록이 태블릿에 저장돼 사용자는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메디칼 팬텀은 우리 척추 디스크, 협착증, 이런 통증, 근육 통증이 있는 좀 질환자를 대상으로 타겟을 해서 어떤 효과를 줄 수 있는 식약처에서도 인증한 그런 기능으로 저희가 출시를 했고요. 다빈치는 젊고 활발하고 활동적인 그런 젊은 층까지 또는 액티브 시니어까지 타겟을 했기 때문에 그 타겟팅은 좀 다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 첫 신제품 메디컬 팬텀을 선보인 지 두 달여 만에 내놓은 또 하나의 혁신 제품 다빈치. 바디프랜드는 이 제품으로 연간 일만 대 판매고를 올린다는 목표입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